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는 우편에서 그늘 되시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고 밤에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네. 여호와는 너를 인도하시는 자라. 여호와는 너를 위로하시는 자라. 여호와는 너를 사랑하시는 자라. 여호와는 너를 축복하시는 자라.
예, 동영상 찍으시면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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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목사님, 목사님,
할렐루야
찍으시면 안 됩니다.
네, 이대로 공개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 예.
이대로 공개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
저 찍으시면 안 됩니다. 뭐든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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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다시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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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예, 동영상 찍으시면 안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까도, 아, 아니, 사회자, 오래, 사회자가 얘기를 했고,
오래간만에 내가, 예, 오래, 오래간만에,
여호와는 너희의
예.
오래간만에 내가 십몇 년 만에 지금 저 목사님을
환난을 면케하고 여호와는 내 영혼을
아, 예, 안 됩니다.
만나서
지키시리로다.
아, 예, 죄송합니다.
이대로,
아까 여기
여호와는 너희의 집을
그러니까 이대로
말씀하신 것처럼 또 여기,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아, 우- 예, 예. 또
영원토록
이대로,
우리끼리
영원토록
그래.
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알았,
지키시리로다.
예전에 사전에,
자, 알았어요. 이제 여기까지,
여호와는 너를
예, 사전된 거니까, 예, 예,
여기까지 할게.
인도하시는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라. 여호와는 너를 위로하시는 자라. 여호와는 너를 사랑하시는 자라.
이런 모양입니다.
여호와.